어느 반이요? 완충 2반은 방금 이 학생한테 말했던 대로예요. 틀렸는 반이에요. 점수가 팍 안 나요. 네 개의 파트가 있을 때 여기에서 한 달 걸리고 여기에서 한 달 걸리고 여기에서 한 달 걸리고 여기에서 한 달 걸리고 또는 여기서 한 주일 걸리고 여기서 한 주일 걸리고 여기에서 한 주일 걸리고 여기서 한 주일 걸리고 이러지 않아요. 건드렸을 때 얘가 끝나면 아까 말씀드렸죠. 수능 1등급 받으면 나머지 한 방에 터뜨릴 수 있어요. 그냥 80, 얘 3개 한꺼번에 건드려도 돼요. 그때는 얘가 되면. 근데 얘가 안 되면 얘 건드려봤자 효과 안 난다니까요. 그래서 얘 건드릴 때까지 건드리는데 가장 기본되는 반이 그 밑에 두 반이에요. 아까 이 친구한테 방금 얘기하는 거 들었죠. 주니어반 학생이지만 이 친구한테 얘기했던 내용이 방금 아버님한테도 말씀드렸던 게 그거예요. 그러니까 방금 이 친구에 해당되는 반이 어디냐면 두 번째 반이에요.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두 번째 반 정도 들으면 대충 마무리 짓고 학교로 돌아갔을 때 수업에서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읽는 거니까 주로. 근데 듣습니까? 별로. 말하는 거 쓰는 거 티가 막 확 납니까? 별로. 그렇게 안 나요. 그러니까 기초를 닦는 반이지 거기서 팡 하고 점수가 튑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리잖아요. 두 달 하고 이 친구 두 달도 아니에요. 지금 두 세션이라고 했어요. 이 친구들 세션이 짧아요. 3주예요. 3주. 그러니까 6주 총 듣고 가는 건데 총 6주 듣고 난 다음에 학교 가서 수업 따라가기 편한 정도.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에 왔을 때 학교 가서 좀 더 마무리 짓고, 왜냐면 얘들도 말씀드렸지만 학교에서 얘들은 저기예요. 미션 스쿨이에요, 학교가. 그런데 영어 되게 특화시킨 미션 스쿨이에요, 이 학교. 그래서 이 학교에서 애들이 많이 와서 애들 특징 알아요. 잘하는 애들 되게 잘해요, 애들. 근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영어를 좀 더 많이 쓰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배웠던 거 그대로 많이 써먹고 다시 돌아오니까 더 탄력 받고 더 올라가죠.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. 지금 이제 기간이 어느 정도죠? 기간이 없네. 공부할 수 있는 기간이 언제예요? 한 달? 1개월 동안 점수가 얼마나 납니까? 그러면 그 시중 학원에 보장반이라고 있어요. 보장반. 80점 보장반. 글로 가세요. 거기는 개런티를 해요. 80점 보장반이라고. 그리고 보장하는 내용은 점수가 안 나면 공짜로 더 듣게 해줄게요. 한 달 만에 끝난다는 보장이 아니니까. 근데 저는 그 보장이라고 하면 어차피 점수 안 난다는 얘기잖아요. 그리고 지금 현 상태에서 가장 빠르게 올릴 수 있는 게 뭡니까? 라고 하면 방금처럼 그게 정도가 제일 빨라요. 그러니까 지금 갖고 있는 점수가 13, 14, 16, 17 뭔지 알겠어요. 딱 보면 여기서 지금 20 올라가는데 한 달에 이미. 이거 20 한 달에 끊으면 선방한 거예요. 쉬운 거 아니에요, 20. 그리고 그 뒤에서 지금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25 이상 올라가줘야 돼요. 적어도 죽어도 23 나와야 돼요. 10점 올라가야 되잖아요. 그렇죠? 20에서 23 올라갈 때 또 애를 먹어요. 20에서 25 올라가는 게 한 달, 여기서 20까지 올라가는 게 한 달, 두 달 만에 점수 끝내면 잘한 거예요. 근데 한 달 만에 이게 점수 80 낼 수 있습니까? 현재 이거에서 보여줄 수 있는 다른 거 있으면 주세요. 아까 얘기했죠? ielts 6.5가 있습니다. 또는 SAT 점수가 1400점 만점에 1350 있습니다. 뭐 간단해요. 그냥 얘기할 필요 없어요. 그냥 바로 점수 올릴 수 있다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. 있어요? 없죠. 그러면 한 달 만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상태에서 80 나옵니까? 절대 안 나와요. 미안한 얘기지만. 근데 그 얘기를 계속 와가지고 얘기한다니까요. 그래서 근데 유튜브에, 저 지금 유튜브 영상이거든요. 여러분들 다 자르고 올라와요. 그러니까 나중에 저거 내 얼굴 나오는 거 아니야? 라고 궁금하면 가만 보세요. 내 얼굴밖에 안 잡혀. 근데 이제 다 없어요. 여기 이제 누군가 보고 혼잣말을 할 거야, 계속. <laughs> 네. 그 내용 중에 누가 나오냐면 그 보장반 다니는 애가 2달 보장. 3개월 다니고 실패하고 이하고 나서 또 보장이냐고 또 물어요. 도대체 뭘 보장받고 싶은데요, 지금. 그래서 보장 받아가지고 그쪽에서 뭘 성공하고 왔는데. 그러니까 답답한 얘기지만 안 되는 거 안 된다고 얘기해 줄게요, 그냥. 현재 점수로는 안 나와요.